예전엔 진짜 개 잘했는데 막 4kill 하고.
그때가 진짜, 어, 최고로 잘했고, 그때 딱 한 번 잘한 거잖아.
We need to locate a bomb.
아, 아니죠. 그때 이후로도 언니는 꾸준히 잘했죠.
<laughs>
응.
역시 칭찬은 끝나지 않는구나.
아, 또 새 친구들하고 할 때도 막 제가 이러니까 아, 완전 칭찬봇이라고 막 그러더라고요.
응, 응, 응. 아,
솔직히 봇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.
칭찬 보시래.
솔직히 봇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.
자동적으로 칭찬이 나와.
Insertion in 10 seconds.
아, 그래야 아, 솔직히 처음 보는 사람들인데 뭐 친구도 아니고.
5 seconds to go.
음.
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.
근데 님들은 친구한테도 그거, 어, 뭐지?
네.
저거 한다는 거 아니야? 칭찬한다는 거 아니야?
그쵸.
결국 똑같은 거 아니야?
그렇겠죠.
Bomb has been located.
아마도.
아마도.
오, 언니 같이 가요. 없네, 없네.
여기 있어요.
어디 있어요? 아, 아, 확인했습니다.
올라가요, 계단으로.
나도 가야지. 올라갔네.
어, 뭐 올라가는데? 죽었어요.
앞에 무엇이 보이나요?
You have dropped the defuser.
아, 뭐야. 확장한 거 아니었어요, 언니?
어? 아니, 해놓고 갔는데?
그런데도 죽을 수가 있나?
어? 말도 안 돼. 누구한테 맞은 거야? 아, 뒤에도 있었나? 아, 뒤에도 있었네?
뒤에 있어요?
양, 세 각으로 있었어. 각이.
헐, 큰일이네. 저 갖고 오기 좀 힘들 수도 있겠다.
아, 다시 있었어?
Oh, shit. Oops. Sorry.
또 없네.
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
야,
어?
다 도망갔나? 어디 갔어?
One OpFor remaining.
왜 굳이 또 걸로 가냐. 제발.
You located a bomb.
Nice!
OpFor neutralized.
멋있어, 멋있어.
큰일 날 뻔했다.
Mission successful.
멋있어.